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헤이 카카오, 지금 몇 시야?
오전 한 시 오십일 분이에요.
국민아, 새벽 두 시인데 지금 뭐하니? 너 안 자고 뭐해? 아침부터 누구야? 어, 국민이다. 국민아. 어, 국민이 할머니 놀다 왔어. 어, 어, 발 너무 귀엽다. 이유식만 먹고 왔어? 엄마 거 먹을까? <laughs> 조금 먹고 막 기어다니기 시작했어요. 아, 요즘 엄청 돌아다녀요. 부르면 쳐다볼걸요? 국민아! <laughs> 하던 거 계속해. 아참, 어제 점포에서 매장을 정리하길래 옷을 샀어요. 삼천 원짜리 티셔츠. 국민아, 어, 씻고 내려왔더니 국민이가 기분이 좋아서. 국민아, 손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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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다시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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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아유 잘하네, 아유 잘하네. 씻고 내려와서 국민이 너무 졸려해갖고 재웠더니 바로 자네요. 아, 지금 팔이 끼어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라디오나 들어야겠어요. 헤이 카카오, 라디오 틀어줘. 지금 카카오 미니가 너무 편해서 일 층이랑 이 층 둘 다 놓아놨어요. 어, 국민이 내려놨는데 아, 지금 장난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국민이 땀, 국민이 땀. 땀이 너무 많아요. 국민이가 자고 있어서 썸네일을 좀 만들러 왔습니다. 파마 아니에요. 머리가 곱슬이에요. 국민아, 엄마 일하고 왔어. 우리 노래 들으면서 청소 한번 해볼까? 자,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되셨습니까? 자, 청소해 주시고요. 국민아, 내가 귀여운 거 보여줄게. 이건 카카오 미니가 좀 허전한 것 같아서 짜잔, 여기를 장식할 피규어. 여기 새로 나왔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국민이도 볼래? 우리 국민이와 함께 피규어 개봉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아, 근데 이거 국민이 좀 닮았다? 이거 완전 국민인데 일자 눈썹에다가 국민이, 그다음에 모자 쓴 라이언. 어, 모자 쓴 라이언 진짜 귀여워. 이거 약간 말친 후드티 같은데? 어, 국민이도 말친 후드티 난 입혀줄게. 피치! <laughs> 아, 웃겨, 웃겨. 피치가 웃겨? 이거 원래 집에 있는 거랑 똑같고. 자, 그 다음 거. 아, 이것도 눈이 너무 초롱초롱해. 너무 예쁘다. 국민 웃겨? 자, 그 다음. 아, 너무 귀엽다. 야, 너 이게 웃겨? 자, 이거 봐봐. 국민이의 선택을 누가 받을 것인지. 자, 어, 자, 심사위원 나오셨습니다. 국민 심사위원. 자, 여기 우리 카카오 미니에 올려둘 거 뭐가 마음에 드는지 우리 국민 심사위원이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라주세요. 따단, 따단, 따단. 어, 지금 후보군이 두 명이 나왔는데요. 누가 더 맛있게 생겼나? 자, 탈락자 떨어져 주세요. 자, 어, 지금 두 개 중에서 약간 라이언에 더 꽂힌 것 같은데? 널 닮은 라이언이야.
그래, 두 개가 붙었니? 자, 두 명 중에 골라보자. 자, 짠, 짠. 자, 골라주세요. 둘 다 가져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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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둘 다 가져야 되지만 역시 라이언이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어, 좋았어. 국민의 선택을 받은 후드 라이언. 그럼 국민이도 후드티 좀 입어볼까? 봄 신상이 나왔습니다. 저희 바뀐 로고로 후드티 새로 나왔는데 국민이 비해 너무 큰데? 그래도 한번 입어보자. 어, 국민아, 너는 너무 귀여워 지금. 후드티는 라이언이랑 똑같네. 진짜 똑같이 생겼다. 어우, 귀여워. 어우, 어우, 귀여워. 어, 자, 너랑 닮은 애. 어, 예. 어, 예. 어, 약간 힙합 스타일이야. 자, 국민이의 선택을 받은 라이언이 장착됩니다. 자, 힙한데요? 헤이 카카오. 힙한 노래 틀어줘. 언제 옷 벗었어? 어, 자, 힙해요. 오, 오, 오. 오, 지금 약간 아프리카 부족처럼. 어우, 좋아요. 어우, 좋아. 어, 지금 노래에 맞춰 춤추는 거야? 오, 밥을 맛있게 놨네요. 역시 친정엄마는 사랑입니다. 아빠가 빨리 밥 먹으러 와야 되는데. 아, 잠깐, 근데 지금 카메라도 들고 있고 손도 없고 어쩌지? 이럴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헤이 카카오. 좋아하는 오빠에게
좋아하는 오빠의.
보이스톡 보내줘.
좋아하는 오빠에게 보이스톡 할까요?
좋아하는 오빠가 누굴까요? 사실 카톡 이름은 매번 바뀌어요. 조금 말을 안 들으면 좋아했던 오빠. 좀 말 좀 잘 들으면 좋아하는 오빠. <laughs> 아, 좋아. 웃겨.
여보세요?
아, 지금 밥 먹으러 오세요.
음,
밥 먹으러 오라고요. 빨리 오라고요.
음.
끊으세요. 국민이도 같이 밥 먹자. 국민이 밥은 우와 맛있겠다. 아, 어, 맛있어. 어, 또 숟가락 또 뺏었어. 어, 저 버렸어. 어, 또 다른 숟가락으로. 아, 동요 들으면서 먹을래? 헤이 카카오. 동요 틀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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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너 완전 걸렸다. 어. 아, 노래 있으니까 너무 좋아. 노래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지? 자, 매. 자, 아, 매. 밥은 다 되었지만 역시 마리아는 오지 않네요. 항상 늦어요. 국민아, 우리나 먹자. 저랑 국민이가 밥을 다 먹는 동안 역시 마리아는 오지 않았어요. 아, 마리아 너무 진짜 늦게 와요. 여러분들 좀 뭐라 좀 해주세요. 밥 먹을 때는 빨리 제 시간에 와야 됩니다. 어제 새벽에 그렇게 깨어서 놀더니 또 자요. 너 지금 낮에 자지 말고 밤에 자야지, 어? 엄마 말 듣고 있어? 아, 너무 잘 자네. 좀 아빠랑 같이 자라고 하고 저는 좀 일을 하러 가겠습니다. 국민이가 자고 있는 동안 제가 이렇게 원고를 썼어요. 완전 국민이한테 빠져서 내용도 국민 국민. 제가 한 달에 두 번씩 대기업에 원고를 주고 있어서 아, 주말마다 원고를 쓰고 있습니다. 노래 너무 좋다.
헤이 카카오, 지금 무슨 노래야?
제이플라의 슈가입니다.
노래 제가 들으면서 원고 쓰는데 이렇게 궁금한 노래 있으면 물어봐서 되게 좋더라고요. 일하는 곳에도 이렇게 놔둬놓고 어, 아, 너무 진짜 카카오스러워 전부. <laughs> 일단 원고를 마무리해보도록 하자. 지금 국민이 소리가 나는 게 일어난 것 같아요. 국민이 뭐 하는가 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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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야? 국민이 일어났어? 국민이 뭐 하고 있었어? 놀고 있었어? 국민이가 요즘에 웃을 때마다 이가 보여요. 이가 났지? 한번 보여줘. 야, 한번 보여줘. 보여주세요. 아이, 비싸게 구네. 자, 내 방법이 있죠. 다 보여주는 방법이. 구독자분들에게 이 좀 보여주겠니? 우리 말랑이분들한테 보여줘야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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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싫어, 싫어. 함부로 보여줄 수 없어. 우리 국민이가 비싸게 보여주지 않으려고 하네요. 어, 한번 보여줘. 아, 한 번만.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자료화면 보여주시죠. 자, 어, 진짜 이났다. 아, 혓바닥, 혓바닥 올려봐. 어, 언제 이렇게, 아이. 야, <laughs> 이제 국민이가 잘 잡고 서 있어요. 아, 옆으로 갈 거야? 옆으로? 움직여봐. 국민이 간식 먹을까? 국민이가 먹는 과일이에요. <laughs> 우리가 먹는 거랑 좀 다르죠? 어, 줄까, 줄까?
뭐 여기까지 왔어.
어, 그러게 언제 여기까지 왔어?
어떻게 왔지?
어, 또 줄까? 맛있어? 맛이 어때? 오, 오, 이불에 다 튀었어. 아니, 장난꾸러기네, 완전. 과자 먹고 싶어? 과자 줄까? 줄게. 잠깐만, 국민이 손 씻었어? 안 했네, 손 안 닦았네. 자, 기다렸다는 듯이. 아우, 맛있어. 아이, 맛있어. 엄마 촬영하고 올게. 국민이 누구, 누워있네? 웬일로 이렇게 잘 누워있대? 갔다 올게. 놀고 있어.
예! 오, 리얼한데.
그 다음에 슬프다.
나도 촬영을 열심히 하고 있.
이거 알아서 쓰겠지. 힘이 없다.
두바이 가기 전에 쇼핑을 좀 해야 되는데 지금 마리아가 계속 촬영 중이기 때문에 택시를 타고 먼저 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마트 가기 위해서 택시 불러볼게요. 헤이 카카오, 플러스로 택시 불러줘.
홈플러스로 가는 택시를 호출할게요.
어, 대박이죠? 준비하면서 바쁠 때 이렇게 호출하면 됩니다. 아, 호출 가능한 택시가 없대요. 아, 이건 너무 편한데 저희 동네 너무 촌이어갖고 택시가 안 와요. <laughs> 아, 슬프다. 어쩔 수 없이 우리 아빠 마리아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우리는 여기에 감금되어 있어요. 여러분 구해줘요. <laughs> 미리 가서 쇼핑 좀 할랬는데 이게 촌사람의 비애입니다. 슬프네요. 우리 동네는 택시가 안 와요. 너도 슬퍼. 나도 슬퍼. 국민이 몸무게 한번 재볼까 그러면? 이게 지금 국민이의 몸무게를 관리하고 있어요. 칠월 삼십일에도 팔 점 육이었는데 팔월 이십구일 또 지금 한 달 지났는데 또 계속 몸무게 어떤지 한번 볼까요? 국민이의 몸무게는요?
어, 지금 재고 있어요. 어! 팔 점 팔이요. 오, 조금 늘었어요, 조금.
조금 늘었네, 조금.
이렇게 몸무게 관리하니까 편하더라고요. <laughs> 국민아, 드디어 아빠 왔어. 아빠를 너무 좋아해. 이제 나갈까? 우리 좀 마트 좀 데려다 주세요. 어, 근데 옷이 온도가 괜찮으려나? 헤이 카카오. 지금 몇 도야?
현재 체감 온도는 이십구 도로 더울 것 같아요.
어, 이십구 도로 더울 것 같다니까 이 패션 그대로 가자. 아, 근데 요즘에 모기가 많아갖고 네, 모기 기피제가 있어요. 슉슉슉.
좀 신기하네. 좀 뿌리면 안 돼?
<laughs> 네?
좀 뿌리면 안 돼?
아기 건데. 탐내지 마세요. 아기에게 양보하세요. 모기야, 물러거라! 물러거라! 소리지? 가자!
국민이가 이제 자꾸 일어서려고 자꾸 일어서.
손 들어주면 안 돼, 들어주면 안 돼, 들어주면 안 돼. 스스로, 스스로, 스스로. 이야. 잘했어. 나가려고 하는데 아침에 그 국민이가 초인종 눌렀던 거. 국민이 초인종 눌러봐. 어. 엄마, 엄마가 누른 거였어? 잠깐, 초인종의 비밀은 국민이가 아니었습니다. 누른다고 정신이 없네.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이거 너무 좋아한다, 이거. 초인종 누르는 거야, 완전히.
초인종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지금.
누구세요?
마트 가는데 티셔츠 입고 갈 순 없어서 마트로 쭈쭈쭈쭈 갑시다. 쇼핑하기 전에 밥부터 먹을게요. 네. 국민도 배고파? 만 육천구백 원에 치마를 팔아요. 옷 샀습니다. 아빠 멱살 잡아?
지금 좋아가지고 다리
나오니까 좋아서 파닥파닥. 국민 이제 쇼핑카트에도 앉을 수 있고 많이 컸네. 어우, 가실까요?
처음 타네. 처음 카트 처음 타.
어우, 표정 봐봐.
아, 표정 봐.
외국 가서 먹을 비상식량을 샀습니다. 국민아, 쇼핑 재밌어? 쇼핑하고 신난 국민이.
<laughs> 다리 봐.
야, 너 다리 너무 신났는데? 이제 국민이 잘 시간이 다 되어가는 것 같아요.
음.
국민이 자러 갈까?
코 잡시다. 오, 네, 그런 거야?
어, 어 진짜 내했네.
네.
가자.
네.
국민이 자야 되는데 자장가 틀어주려고 카카오 미니를 가져갈게요. 카카오 미니가 이렇게 이동하면서 들고 다닐 수 있도록 배터리가 새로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꽂으면 어디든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어요. 자장가 트는 용으로 써야겠습니다. 국민아 가볼까? 어, 피치 먹는 거야? 가자. 이렇게 여기서 자장가를 틀어볼게요. 헤이 카카오, 자연의 소리 들려줘.
비가 멎어갈 때 드는 생각 들려줄게요.
은은하죠? 아, 이렇게 하고 국민이 재우도록 하겠습니다. 수면 환경을 만들어줘야 돼요. 국민아, 자자. 피치는 그만 먹고 그거 먹는 거 아니야. 국민이 잘 시간이야. 엄마는 짐 좀 싸러 가야겠어. 이제 여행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캐리어로 짐을 싸볼게요. 아, 근데 두바이가 날씨가 어떻지? 아, 엄청 더울 것 같은데요? 헤이 카카오? 지금 두바이 날씨 어때?
최고 기온은 삼십칠 도로 낮에는 매우 더울 것 같아요.
<gasps> 매우 덥대요. 일단 얇은 옷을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시 사십 분 드디어 재우기에 성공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짐이 많을 것 같아서 일 층에서 정리할 거야. 오, 축구하고 있네요. 오늘 결승전이죠? 대한민국.
금메달 따야 되는데.
그러니까 손흥민 군대 안 가야 되는데. 와우. 열심히 싸고 있는데 끝이 안 보여요. 아, 일단은 오늘은 좀 자야 될 것 같은데, 아, 잠을 좀 많이 못 잤어요. 아, 사실 캐리어를 하나 더 싸야 돼요. 내일 촬영차 제주도로 가거든요. 아, 근데 하, 내일 해야겠어요. 헤이 카카오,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알람 맞춰줘.
오전 일곱 시에 알람 맞췄어요.
카카오가 깨워줄 겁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굿바이. 어, 국민아, 너는 너무 귀여워 지금. 후드틴 라이언이랑 똑같네. 진짜 똑같이 생겼다. 어우, 귀여워. 어우, 어우, 귀여워. 어, 자, 너랑 닮은 애. 어, 예. 어, 예. 어, 약간 힙합 스타일이야.